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냉식 에어컨 냉난방기 국내 1위 이파람입니다. 오늘은 에너지 소비효율 1등급, 장시간 사용하셔도 전기료의 부담이 적은 이파람의 대용량 제습기 EPD-M350SP 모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징, 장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제습기 중에서 이파람의 대용량 제습기를 찾아주시고 계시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습기는 장마철에 많이 사용해 주시는 부분인데, 곰팡이와 유해세균, 결로와 부식이 생기기 쉬운 곳에서 해당 제품으로 인해서 더욱 빠르고 편리하게 습기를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습기로 인해서 발생하는 손실을 줄일 수 있고, 그로 인해 작업 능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네, 주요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속, 쾌속 제습, 송풍, 습도설정, 예약, 풍량조절, 풍향조절, 성에 발생을 방지하는 자동 제상 기능, 설정한 습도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꺼지고 습도값이 높아지면 다시 자동으로 가동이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습도 케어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만수 감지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용 시의 편리성을 더 강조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해당 제품은 내부에 다양한 안전장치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과부하 보호장치, 과열 보호장치, 냉매 누설 감지, 습도 센서 이상 감지, 증발기 센서 이상 감지, 압축기 센서 이상 감지 등 다양한 안전장치들이 들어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제품의 크기도 작고 설치가 간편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지하시설, 공장, 물류창고, 로비, 휴게소, 전산실, 학원, 교육시설 등에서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 내부에는 washable 에어필터가 있기 때문에 더욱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주요 스펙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소비효율 1등급 제품으로 전기료를 절약하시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최대 제습 면적으로는 182제곱미터의 제품이며 최대 제습 능력으로는 하루 기준 60리터, 정격 제습 능력으로는 하루 기준 33리터에 해당하는 제품입니다. 소비 전력으로는 540W가 소비되는 제품이며, 사용하는 냉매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낮춘 R-410A라는 친환경 냉매를 사용하였습니다. 18도에서 35도라는 적정 사용 온도 값이 필요합니다. 제습의 설정은 30%에서 90% 사이로 5% 단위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물통 자연배수, 배수펌프를 통한 강제배수, 총 3가지의 형태로 응축수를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외관 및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위쪽에는 이처럼 디스플레이 및 조작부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보이시는 부분이 전원 버튼입니다. 제습기를 켜거나 끌 때 사용하는 부분이고, 전원의 가동 여부는 해당 표시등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이쪽으로는 잠금 버튼이 있습니다. 5초 동안 누르면 모든 버튼이 잠금 상태로 전환이 됩니다. 해당 부분 역시 표시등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옆쪽으로는 선택 부분이 보이실 건데요. 해당 버튼을 통해서 제습, 송풍, 쾌속으로 운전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해당 부분도 표시등이 있기 때문에 선택한 운전 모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을 보셨을 때 올림, 내림을 보실 수 있을 건데요. 습도 값을 내리거나 올릴 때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30%에서 90%까지 5% 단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해당 부분에서는 습도 설정을 30% 이하로 하시면 습도 표시부에서 연속, 쾌속 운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모드 부분에서는 풍량 조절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셨을 때 풍량 조절 버튼 보이실 건데요. 해당 부분은 터보, 강풍, 약풍 총 3단계로 풍량을 조절하실 수가 있고, 해당 부분도 표시 등에서 상태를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옆쪽으로는 예약 버튼이 보이실 건데요. 1시간 단위로 자동 켜짐, 자동 꺼짐을 예약할 수 있고 최대 24시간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해당 부분의 위쪽 부분도 표시등이 있기 때문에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으로 이동했을 때 대기, 제상, 만수 표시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기 표시등은 설정된 습도에 도달하면 압축기는 멈추고 대기 표시등이 켜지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제상 표시등은 성에 제거 시에 표시되는 부분이고 낮은 온도에서 사용될 때 표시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마지막 쪽으로는 만수 표시등은 응축수 저장통이 만수가 되면 운전을 정지하면서 해당 표시등이 켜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가운데 부분은 습도 표시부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현재 습도나 설정 습도 값을 표시하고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 기준으로 옆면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동 배수 버튼이 보이실 건데요. 물통을 직접 빼서 물을 버리지 않고 펌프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배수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응축수 호스를 꼭 연결해서 사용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옆쪽으로 이동했을 때는 풍향 조절 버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도출되는 풍량의 방향을 상하 방향으로 변경하시고자 혹은 고정하시고자 하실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풍량 조절 표시 등이 있습니다. 해당 부분은 지금 설명드렸듯이 풍량 조절 선택 시에 표시되는 부분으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제품의 윗면 쪽으로는 공기 배출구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습기가 제거된 공기가 배출되는 부분입니다. 제품의 전면부 쪽에는 전면 디스플레이 부분이 보이실 건데 현재 습도, 설정 습도, 온도 등을 표시합니다. 제품의 가장 밑면 쪽 하단 쪽에는 이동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 제습이 필요한 곳에서 편리하게 이동하실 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의 옆면 쪽으로 이동 시에는 이처럼 손잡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품의 후면을 보고 계십니다. 뒤쪽에는 이처럼 후면 그릴 흡입구 부분이 확인되실 건데요. 실내 공기를 흡입하고 정화하는 데 쓰여지는 부분입니다. 제품을 이런 식으로 가볍게 뒤로 돌렸을 경우에는 에어 필터 부분 확인이 되실 건데 먼지 등을 제거하고 항상 깨끗한 공기를 제공하는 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밑쪽 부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해당 부분이 보이시는 게 응축수 저장통으로 확인이 가능하시고 안전호스를 연결하시면 제습된 응축수가 저장이 됩니다. 저장 용량은 5.5리터에 해당이 됩니다. 네, 자동 배수 연결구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안전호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연속적인 배수 사용 시에는 해당 부분을 제거하고 동봉되어 있는 호스 50cm짜리를 연결하실 경우에 위쪽 부분에 자동 배수 버튼을 누르실 경우에는 강제 배수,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자연 배수 부분의 출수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의 옆면 쪽에 보시면 이처럼 만수의 확인창 부분이 있으실 건데 물통에 채워진 응축수의 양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의 뒷면 가장 바닥 쪽에 보시면 이처럼 잔물 배수구가 있기 때문에 제품 내부에서 생긴 잔물을 제거하실 때 사용되는 부분입니다.